자, 안녕하세요. 더해수학 김병민입니다. 자, 오늘 또 수포자들을 위해서 한 문제 풀어보는데, 뭐 기본적으로 정석대로 풀이하는 방법 당연히 알고 있으면 좋은데 우리는 수포자잖아. 그치? 수포자니까 그냥 편법 같지도 않은 편법 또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뭐 요런 게 있어. 자, 어떻게 돼 있냐면 문제가 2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3xy 그리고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ky 그리고 마이너스 5x 플러스 3 이렇게 이제 2차식이 주어져 있는데, 요 2차식에서 요 2차식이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게끔 k를 한번 잡아보세요. 이런 문제가 있단 말이야. 얘를 인수분해를 할 건데 두 개의 인수분해, 두 개의 다항식이 둘 다 1차식이어야 돼. 오케이? 근데 이제 이 모양은 어떤 모양이냐면 이런 모양이야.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y제곱 플러스 dy 플러스 2xy 플러스 f, 요 형태 모양이거든, 2차식이. 그러면 뭐 요렇게 한번 가져가 볼게. 일단 1차적으로 얘들을 다 2차식을 만들어. 2차항을. 근데 얘는 그대로, 그러니까 모든 항들을 2차항을 만든다? 그러면 ax 제곱이 될 거고, 얘는 b 제곱 x가 될 거고, 제곱이 될 거고, 얘는 그대로 cy 제곱이 될 거고, 얘는 d 제곱 y가 되고, 얘는 2 d제곱 y 제곱이 되고, 얘는 2제곱 x 제곱 y 제곱. 그러니까 x 제곱하고 y 제곱이 있게끔 만드는 거야. 얘는 뭐 없으니까 f 그대로 놓을 거고, 그리고 이렇게 제곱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두 개씩 뽑아. 두 개씩. 두 개씩 뽑아서 자, x 제곱 y 제곱의 형태를 만들 거야. 항을 두 개씩 뽑아. 그러면 요거 하나 뽑고, 근데 얘가 지금 x제곱이었잖아. 특이한 건 요걸 뽑는 거지. 1차. 그것도 y. y 1차를 뽑아서 얘 둘이 곱해. 그러면 ad제곱이 되고, 그럼 얘랑 얘랑 얘가 될 거야. 그래서 플러스 b제곱 c가 되고, 마지막 요것도 x제곱 y제곱 f 해서 플러스 2제곱 f 해서 요렇게 x제곱 y제곱의 계수를 만들어. 그리고 이쪽에서 원래 있던 식에서 여기서도 x제곱 y제곱의 계수를 만들 건데, 여기에서는 두 개, 아니자 항 세 개로 만드는 거야. 여기서 항 두 개씩으로 만들었다면 여기서 여섯 개 항이잖아. 항 세 개로 만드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세 개를 만들면 x제곱 y제곱이 되냐면 요거랑 요거랑 요걸 곱하면, 즉 a, c, f를 곱하면, 그리고 이것하고 다른 색깔로 이것하고 요것하고 요것을 곱하면 얘도 어때? x 두 개, y 두 개가 있으니까 플러스 얼마? b, d, e를 하게 되면 계수가 같아져. 계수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 정도는 하나 외우고 갈래? 이거 요 세 개 곱한 거, 요 세 개 곱한 게 사실 앞에 4가 이렇게 숨어 있어. 이것 좀 더 기억해줘야 돼. 그리고 얘 둘이 같다고 놓으면 그게 이제 이 문제의 답인 거야. 그러니까 이놈과 이놈이 같은 거지. 오케이? 그렇게 풀면 되는데, 그러면 이제 적용을 한번 해보자. 색깔 이걸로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그치? 문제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 다음에 얘들을 그대로 제곱한 모습이 나오게끔 만들어. 얘는 2x제곱이고 얘는 9x제곱 y제곱, 얘는 마이너스 2y제곱이고 얘는 k제곱 y제곱이지. 얘는 25x제곱이고 얘는 뭐 그대로 둘 수밖에 없겠다. 이 상태에서 얘하고 뭐하고 얘를 곱한다고. 즉 2k제곱 계수만 x제곱 y제곱 계수 만드는 거야. 그래서 2k제곱, 그리고 얘하고는 얘를 곱한단 말이지. 플러스 27, 그리고 얘하고 얘를 곱한단 말이야. 얼마? 마이너스 50 해서 계수를 하나 만들었어. x제곱 y제곱.
하나의 계수를 만들었단 말이야. 어떻게? 두 개의 항씩 뽑아서 이렇게 세 텀을 만들었고, 이번에는 어떻게 해? 이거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세 개의 항 가지고 두 텀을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세 개의 항이 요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3. 근데 특징이 뭐였다고? 얘 앞에 4 정도 곱해줘야 된다고. 요거 하나 기억해야 돼. 그리고 여기다가 플러스. 그래서 어떻게 3개? 요거, 요거, 요거 3개다. 그치? 그럼 어떻게 돼? 15k가 되네. 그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 요거, 요거 3개. 마이크가 빠져버렸네. 그래서 얘도 지금 x제곱, y제곱이어서 요 계수만 비교해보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정리 한번 해보면 2k제곱, 자, 마이너스 23 이퀄 얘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48 플러스 15k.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2k제곱 마이너스 15k 플러스 25 이퀄 0. 그래서 2, 1, 뭐 5, 5 둘 다 마이너스. 따라서 k는 얼마? 5 또는 k는 2분의 5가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어떻게 보면 편법이지. 편법인데 하나 정도 기억하면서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야. 안 그러면 사실은 이 문제는 판별식의 판별식으로 풀어야 되는데 그 판별식의 판별식을 이해하기까지 뭐 그런 거 수포자가 그런 거 이해하려고 하겠어. 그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